모르면은 가만히 있다가, 아, 이제 잔금 치르고 나서, 아, 이제 설계해야지, 이제 딱 넘어왔으니까 설계해야지, 돈 다 나갔는데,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은 그 돈이 당연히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죠. 예. 왜냐면 모르니까. 어, 남들도 다 이렇게 하려니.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건축 허가 진행 시 협조 조건을 계약서에 넣으셔야 됩니다. 소유권이 넘어오기 전에도 건축 허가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무슨 이야기냐면요. 자, 이 번 보시면 땅 계약을 했는데 땅 계약을 한, 계약을 여러분 했다고 여러분들한테 소유권 등기가 넘어옵니까? 안 넘어오거든요. 안 넘어오니까 여러분들은 어, 그런데 내가 어떻게 그, 저기 건축 설계하고 건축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선입견을 가질 수 있, 있잖아요. 건축 설계 여러분들 하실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 임, 기존의 건물 그 땅 주인이 동의서, 예, 그걸 해주면 됩니다. 말하자면, 예, 그걸 써주면 그거, 그거를 같이 구청에 건축 허가를 설계를 해서 넣거나, 아니면 그걸 하지 않으면, 아, 요게 이제 관할 지역에 따라 조금씩 다른 걸로 아는데, 하지 않으면 이 원래 땅 주인 이름으로 건축 허가를 진행하면 됩니다. 건축 진행을 하고 나중에 소유권이 넘어나서 건축 허가에는 관계자 변경 신고라고 하는 절차가 있어요. 그 관계자 변경 신고가 뭐냐면, 건축 허가를 처음에는 원래 주인이 했는데 건축 허가가 다 된 다음에 관계자 변경 신고를 통해서 그 땅을 산 사람한테로 허가권을 넘겨줄 수 있는 합리적인 법적인 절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용을 해서 소유권이, 잔금을 치르고 나면 소유권이 넘어올 거고, 이 시점에 관계자 변경 신고를 하고 바로 공사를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이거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자, 이 뒤에 잔금을 치르고 나서, 잔금을 치르고 나서 건축 설계 명도는 빼, 빼고 생각해 보시자고요. 명도를 빼고 생각한다 하더라도 이때 잔금을 치르고 나서 건축 설계를 하고 공사를 하고 하면 이 뒤에 기간이, 이 뒤에 기간이 이거보다 훨씬 길겠죠. 건축 설계, 여러분들 건축 설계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예? 꼬마 빌딩이. 예? 예? 예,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 때문에 제가 답답합니다. 그죠? 예. 건축 설계가 한 달 만에 그렇게 나오질 않아요. 예. 정말 밤새서 건축사한테 뭐 설계비 진짜 많이 주고 열심히 하려고 해도 아무리 빨라도 한 세 달 걸릴 겁니다.
예. 저는 세 달에 설계를 다 끝내야 된다라고 한다 그러면 너무 무리한 요구라고 사실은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보다 더 걸립니다. 그리고 덜 걸려야 됩니다. 더 걸려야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하냐면 제가 설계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공사를 나중에 하게 되면 공사를 하기 위한 모든 기준이 되는 게 설계입니다. 근데 그 설계를 갖다가 그렇게 급하게, 그리고 그 설계를 기준으로 공사가 되고, 공사가 끝나면 그 건물은 앞으로 삼십 년이 될지 사십 년이 될지 오십 년이 될지 그분이 팔지 않는 이상은 그분의 모든 수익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인데 그걸 그렇게 급하게 하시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어쨌든 건축 설계가 삼 개월이든 오 개월이든 하게 되는데 이때 대출 실행을 시키고 나면 이때부터 이자 발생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건축 설계를 삼 개월, 사 개월 할 동안 공사 못 들어가니까 이자는 계속 불어나는 거예요. 근데 설계를 하다가 또 설계가 수학 공식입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하다 보면 아, 새로운 대안 좀 만들고 싶어. 새로운 안 좀 보세요. 봐주세요. 이러면 육 개월 되고 칠 개월 되고 팔 개월 되면 공사 못 들어간, 공사는 못 들어가고 계속 이자만 나가는 거예요. 매달. 예. 그래서 건축 설계를 앞단에 해야 되는데 이 앞단에 잔금 치르기 전에, 대출 발생되기 전에 해야 되지 않습니까? 해야 되는데 그 방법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건축 허가 진행 시 협조 조건을 계약서에 넣어서 잔금을, 잔금 치르기도 전에 여러분들 설계를 스타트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개념이? 예. 그래서 내가 소유권이 어, 넘어와, 법적으로 넘어와, 넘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저 땅에 설계를 할 수 없어 라고 하는 선입견을 버리셔라. 버리시고, 아, 원주인의 이름으로 진행을 하고 나중에 관계자 변경 신고를 해서 내 이름으로 옮기면 되니까 그 방법 하나가 있고, 또 하나 방법은 동의서를 받아서 진행을 하는 방법도 있다. 예, 그래서, 어, 잔금 후에 결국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잔금 후에 바로 착공, 잔금 치르고 나서 바로 공사 시작을 하기, 하기 위한 거예요. 예. 그 금융비용이 그만큼 낮아지는 거예요. 예. 한 달에 몇백만 원씩 나가는 그 돈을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잔금 후에 바로 착공, 공사 진행을 할 수 있으므로 금융비용 이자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분들은 이거는 그러니까 아시는 분은 다 백 퍼센트 다 이렇게 하고 저도 이렇게 다 했고요. 예. 모르면은 가만히 있다가 아, 이제 잔금 치르고 나서 아, 이제 설계해야지, 이제 딱 넘어왔으니까 설계해야지, 그 돈 다 나는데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은 그 돈이 당연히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죠. 예. 왜냐면 모르니까. 예. 모르니까 그냥 어, 남들도 다 이렇게 하려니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일 번만큼이나 이 번 굉장히 중요한, 어, 돈을 아낄 수 있는, 어, 조언, 어, 노하우고요. 그 다음에 삼 번은, 어, 이거는 운이 좀 따라야 되고, 음, 맞출 수 있는 경우도 있고 맞출 수 없는 경우도 있는데, 어, 어쨌든 언급을 해놨습니다. 잔금 날짜를 정할 때 공사기간을 고려하자. 이야기가 뭐냐면 잔금 날짜를 가능한, 우리, 아, 그 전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 잔금은 여러분들 보통, 어, 계약금, 그러니까 보통 세 개로 나눠서, 어, 어, 계약을 하죠. 그러니까 돈을 그 주는 시기를 계약금을 주고, 그 다음에 중도금을 한번 주고, 잔금을 줍니다. 중도금은 뭐 한 두 번 정도 나눌 수도 있지만, 뭐 그렇지 않고 보통 이제 한 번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 통상적으로, 통상적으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어, 계약금하고 잔금 사이에 한 몇 개월 정도 시간을 보통 할까요? 꼬마빌딩 같은 경우에. 예. 대충 봤을 때 제가 제 경험에 의하면 보통 한 삼 개월, 그렇죠. 한 삼 개월, 삼 개월 정도가 보통 상당히 서로 편한 정도의 기간이고, 어, 매수자가, 매수자가, 어, 특별한 어떤 사정이나 아니면 요구에 의해서 한다 그러면 조금 더 느릴 수 있어요. 뭐 사 개월. 아니면 좀 특수한 경우, 겨울을 끼고 있다. 나는, 어, 공사를 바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저는, 어, 그래서 잔금을 십이월 달에 치르기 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월 달에 계약금을 치렀어요. 어, 보통 통상적으로 본다 그러면 한 십이월경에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매수자가, 이 협-, 여러분들 협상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매수자가, 아, 사장님, 제가 이거 이제 건물 이제 이 땅 사면 제가 철거하고 새로 지을 건데 십이월 달에 잔금 치르면 겨울 공사 시작 못 하니까, 어, 제가 삼월 달에, 에, 잔금 좀 치르게 좀 해주세요. 부탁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부탁을 하고, 그리고 부동산한테도 도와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 여러분들 협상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넉넉히 가만히 있다가, 예, 구월 달에 계약금 치렀으니까 십이월 달에 보통 한 삼 개월에 한대. 그리고 십이월 달에 떨렁 잔금 치르자 그러고 마음 편하게 도장 찍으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예. 그래서 이월 달, 삼월 달에 잔금 치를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상을 해가지고, 아, 대신 제가 꼭 이 땅 꼭 제가 사고 싶습니다. 뭐 이야기를 한다든지, 어쨌든 그렇게 해서 잔금 날짜를 정할 때 공사 기간을 고려를 해야 된다. 제가 이야기하는 포인트는 그겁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십이월 달에 잔금 치르고 나서 공사도 못하고 팔짱만 끼고 있는데, 그 팔짱 끼고 있는 기간 동안에 아무것도 여러분들 손해 안 보면 참 좋겠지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자 계속 몇 번씩 나간다고요. 예.
그거 다 돈이잖아요. 예. 그래서 잔금 날짜를 가능한 유월 전으로 협상하자. 제가 이거 유월 전이라고 예, 표현을 해놓은 이유는 그래야 겨울 공사를 피할 수 있다. 예. 유월 이전에 해야지, 본공사 정도에서 시작을 해야지, 공사에서 제일 중요한 골조공사가, 골조공사가 겨울로 넘어가면 공사 기간이 굉장히 길어지거든요. 공사하는 사람들도 애를 먹고, 그리고 기간도 길어지고 하자도 많이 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골조공사, 마감공사를 겨울에 하는 거는 그나마 수용을 할 수 있지만, 골조공사를 겨울에 하는 거는 정말로 일하는 사람도 힘들고 여러분들은 돈 많이 써야 되고 기간도 길어집니다. 예, 그래서 가능하면 어떻게든 협상을 하든 잔금 날짜를 가능한 유월 전으로 협상을 할 수 있다면, 보통 건축 스케줄은 전문적인 분야지만 제가 따져봤을 때는 골조공사를 겨울에 안 해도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겨울 되기 전에 공사가 끝난다는 이야기죠. 제일 좋은 거는, 제일 좋은 거는 봄에 공사를 하는 겁니다. 사실은 삼월 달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실제 사례인데요. 실제 계약서예요. 계약서 부분에 제가 발췌를 했는 건데, 자, 이, 이런 내용, 제가 명도에 대한 거, 뭐 건축, 이런, 이런 내용이 들어갑니다.